적의 전장의 화신입니다. 적 더블 킬.
일 넣고 죽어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즘 핫한 미드 카이사 바로 한번 찢어보겠습니다. 대회에서 페이커 선수가 카름, 아니, 카이사 썼다고 또 스멀스멀 나오는 것 같은데, 일단 카이사 미드 자체가 초반에 영향력이 좀 많이 없잖아요. 초반에 이제 카이사 킬 먹는 것만 좀 피하면 되는데, 저 개인적으로 저거는 페이커 선수나 뭐 챌린저 천상계 분들 아니면은 그냥 안 쓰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poking의 그 날먹이란 게 좀 있긴 한데 처음 라인전 단계부터 조금 설계를 좀 잘해야 돼가지고 카이사가 저기 진짜 초반 교전이 너무 쓰레기야 저게. 물론 이제 요네같이 근거리 애들 괴롭힐 때는 좀 좋긴, 좋긴 하겠지만 상대도 탈진이네. 이거 투탈진인 거 조금 인지하면서 게임 할게요. 아니, 사실 초반에는 카이사가 에이디, 디디 좀 더 세기 때문에 초반 라인전을 버티는 그걸 잘해야 돼서, 그래서 그냥 방론을 추천드려요. 아, Q가 왜 안 나갔지? Q 맞췄으면 잡은 건데 아깝다. 탈진을 조금 늦게 간 것도 없지 않아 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아래 샤코 있을 수도 있어서 아래 샤코 뛰었죠. 이러면 역법인 거 확인했고, 샤코 캠프 네 개 돌았으니까 버프 버프 늑대 레드 뛴 거 같네요. 카이사 집 가는 거 방해해줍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게 집을 가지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그냥 태웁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이거 집 가는 거 끊었으면은 진짜 이득 많이 봤을 텐데, 근데 이것도 사실 나쁘진 않아요. 그러니까 요즘 메타가 그냥 좀 빠르게 푸시하고 정글 도우면서 bottom 주도권 잡아주는 건데, 카이사가 초반에 교전이 그렇게 좋지가 않다 보니까 프리징 해도 상관이 없어요. 뭐 예를 들어서 탈론이나 카탄이나 키아나 이런 거는 절대 프리징하면 안 됨. 이거 전령을 먹으면 좋긴 한데 지금 bottom이 조금 빡세게 밀고 있네. 일단 이쪽에 지금 카이사 없으니까 시야 좀 빡세게 잡아주고, 살짝 아래 무빙만 쳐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로밍 안 가더라도 내가 이쪽에 조금 시야 깊게 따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Top 개박살 내놔가지고 나쁘지 않긴 한데, 이 문제는 카이사가 무난하게 무라마나랑 이것저것 poking템 띄우면은 예상대로는 게임을 좀 빨리 굴리긴 해야 되거든요. 초반에 원거리라고 너무 쫄 필요가 없어. 얘는 템 나오기 전에는 진짜 많이 약해가지고 그냥 탈진 있는 타이밍에 상대 서포트 위치 보면서 계속 계속 싸움 걸면 돼. 상대 정글이랑 서포트 위치 보면서 내 쪽으로 조금 불러주고. 얘가 아무래도 원거리다 보니까 라인을 미는 구도가 좀 많이 나오거든. 그래서 내가 시야 있는 쪽으로 무빙하면서, 아, 죽었는데?
적에게
개오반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쏘리. 딜이 좀 빡세게 나오네. 이게 아무래도 무라마나가 나왔다 보니까 돌풍 있었으면 그냥 안전빵으로 잡는 건데
얘가 자꾸 탈진을 아끼니까 계속 좀 무리하게 되네.
학살 중
자꾸 올 텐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내가 뭐, 너무 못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포, 돌풍을 포탑에 써, 벽, 벽돌풍 써가지고 촉될 뻔했네. 이렇게 이득 봤을 때도 상대 위치 어디 있나 다 미니맵부터 본 다음에 내가 이 포탑을 밀어도 안전한가 이거를 보고 이제 포탑을 미시면 됩니다. 이런 거 싸움 보는 거임. 그냥 끝내자. 라인전은 못하긴 했어도. 그러니까 이런 거 바론 막 한 이, 삼천 피인 거 아니면은 그냥 치다가 애들 불러, 부르면 그냥 싸움 보는 거임. 끝까지 치는 게 아니라. 아, 솔직히 이판 개 못하긴 했는데 이렇게 개떡같이 해도 미드카이사는 천상계만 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티모가 저 말을 들었는데 솔킬을 따였네. 일 렙 때부터 조금씩 압박해주면 됩니다. Q 사정거리 들어왔을 때만 찔러주고 Q는 최대한 피하면서 이 렙을 먼저 찍어야 돼요. 혈방패 최대한 빠지지 말고. 지금 요네가 쟤들이 이길 수 있는 구간은 유일하게 일, 이 렙 구간이라 표창만 잘 피하면 됩니다. 먹으러 가는 척하면서 표창 쓰겠죠? 그럼 살짝 꺾어주고 이런 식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안, 안 보이는 건 살짝씩 치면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차피 헤카림 풀캠이라서.
적 더블 킬.
아이고, bottom double kill 뭐냐.
악마의 형상은 다양합니다.
너무 제드라고 쫄면 안 돼. 그냥 지금, 지금밖에 이길 타이밍이 없어서. 이제 라인 이렇게 만들었죠. 대포 라인 박았죠. 이때 이제 딱 움직여주는 거예요. 여기 어차피 헤카림이 이제 풀캠 돌고 칼날이랑 레드 먹으러 갔을 테니까 여기 살짝 들러주고. 가자 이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좀 애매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이게 이렇게 되네. 헤카림 뭐라는 것만으로도 좋긴 했는데. 이거 라인 받고 그냥 같이 움직여주지. top이랑 같이. 라인은 나쁘지 않다. 제가 빅 웨이브 받고 가가지고 제드도 급하게 온 거라 여기서 딱 풀렸으면은 되게 좋은 그림 나왔는데. 제드 톱날 나왔죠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발이 빠른 애들 상대로는 너무 이제 라인, 어, 그림자 뺐다. 아유, 가지. 아, 아쉬운데? 아, 톱날 나오면 딜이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대포 타이밍이라 그냥 지금 빨리 집 갔다 와서 제드랑 템 차이 좀 맞춰줍시다. 제드가 지금 톱날이라서 어차피 이거 다 받아먹으면 육 어차피 아직도 제가 빠르, 빨라가지고 헤카림 찍어주고 top이 좀 잘해줘야 되는데 라인 안 놓쳤죠? 하나밖에. 제드 육 렙이니까 조금 조심해야겠죠. 근데 이게 제드가 톱날이 나오긴 했어도 제가 탈진도 있고 감전 딜교만 빡세게 안 맞으면은 괜찮아요. 그래서 제가 집탐을 좀 잘 잡아서 템을 얼추 맞췄죠?
오케이, 이러면 개이득인데? 궁까지 빼줘? 아, 이거 아 이거 Q를 못 맞춰가지고 쟤도 궁 없는 턴에 교전했었어야 돼가지고 좀 급하게 했는데 마음이 너무 급했다 내가. 아, 변이 에반데? 나이스. 어, 헤카림 궁 없는데. 제발. 아, 나이스. 쟤들 bottom 갈 수도 있는데. 뭐야. 아, 까비. 팔백 원 먹힌 건 좀 아쉽긴 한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쟤네 에반데?
적이 전장의 화신입니다. 더블 킬.
일 넣고 죽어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다행이다. 이번에 쟤들 제한 먹어서 나쁘지 않다. 카린 노 <laughs> 아니, 도배, 도배 자제 좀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길막 좀 하지 마봐라.
더블 킬. 적이 미쳐 날뛰고
아!
적 트리플 킬.
아, 얘는 왜 심술 부리는 거야, 대체. 아, 아쉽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나베.
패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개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모, 오늘 장사 끝. 샷다 내려.